네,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종목번호 012450입니다. 이 종목 지금 지지선을 다 지웠는데 왜 지웠냐면 제가 변경을 했어요. 업데이트를 했고 동영상 도구를 다 떴는데 음성이 안 들어갔어요. 네, 음성이 안 들어간 걸 나중에 알고 지금 다시 작업하려니까 그 기존 지지선을 다시 그리기가 귀찮잖아요. 솔직히 동영상 보고 그리는 게 좀 그래서 지워놓고 다시 잡아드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전 동영상 보시면 다 나와요. 72159 72159 변경이 된 거예요. 832 33 832 33 832 332 맞나? 6 4 9 4 4 6 4. <clears throat> 이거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안 보일 것 같아. 944 649. 네, 거의 안 보이죠? 네. 가까이 가면 보일라나? 네, 이렇게 보이네요. 944649. 네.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차트 이쁘네요. 네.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된다.